안녕하세요. 당첨왕입니다. 실제 당첨 내역이며 함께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조합은 매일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문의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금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해외 축구 브라이턴 HA 대 리버풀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브라이튼은 이번 시즌 유럽 대항전 일정에 나서지 못했다. 지난 시즌 기대 이하의 성적으로 인해 티켓을 따내지 못한 이유였다. 때문에 선전 중인 리그 성적 외에도 리그컵에 대한 열망이 있다. 주앙 페드로를 비롯해 센터백인 웹스터와 베테랑 중앙 미드필더인 밀러 등이 부상 중이긴 하지만 미토마와 루터, 퍼거슨의 공격진은 믿을만하다. 단, 월백이 지난 경기 이후 부상으로 빠진 게 아쉽다. 원정팀 리버풀은 선두권을 유지 중인 리그와 챔스를 비롯해 리그컵까지 트래블을 노리고 있다. 최전방 공격수인 디오고 조타와 윙어인 키에사 정도가 부상으로 빠져있지만 다른 선수들은 모두 출전이 가능하다. 3라운드까지는 로테이션을 가동했었는데 이제 우승이 멀지 않았기에 이 경기에는 전력을 다할 것이다. 다음 일정이 주말 홈에서 같은 팀을 만난다는 점도 감안해야 한다. 리버풀의 승리를 본다. 홈팀은 주앙 페드로와 월백 등 스트라이커 포지션이 부상으로 전멸 상태다. 반다이크와 코나테 등 압도적인 피지컬로 골키퍼 앞을 막아낼 리버풀 중앙 수비에 고전할 것이다. 살라와 디아즈, 누네즈의 스리톱이 브라이튼의 수비를 두들길 리버풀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해외 축구 마인츠 5대 바이에른 뮌헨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마인츠는 하부리그 팀을 잡고 올라왔지만 2라운드부터 리그 최강팀을 상대하게 됐다. 때문에 홈이지만 이 경기보다는 주말에 있을 프라이부르크 원정에 더 집중할 것으로 보인다. 대대적인 로테이션을 가동할 것으로 보이기에 이재성과 버크하트, 아미리와 음에네 등이 선발 멤버에서 빠질 수 있다. 대신 기회를 원하는 비도비치와 파이퍼, 홍현석 등이 적극적으로 홈 경기에 나설 것이다. 원정팀 뮌헨은 그간 포칼컵에 큰 신경을 쓰지 않았다. 1.5군도 아닌 2군 수준의 선수 구성으로 나서는 경우가 많았다. 그러나 이번 시즌 챔스에서 3경기를 소화하는 동안 2패를 당하며 16강 직행이 어려워졌기에 포칼의 로테이션을 크게 가동하지 않을 것이다. 최소 더블을 노리는 이번 시즌이기에 포칼도 소홀히 하기 어렵다. 킴미히와 고레츠카의 중원이 나설 것이고 마티스 텔과 코망이 돌아온 무시알라와 함께 공격 상황을 이끌 것이다. 뮌헨의 승리를 본다. 마인츠가 전력을 다해도 쉽지 않은 뮌헨 상대로 어느 정도 힘을 빼고 경기에 나설 것이기에 어려운 경기가 될 것이다. 킹슬리 코망과 무시알라, 사네가 경기 내내 상대 측면과 중앙을 넘어서며 기회를 만들 뮌헨이 승리하고 다음 라운드로 진출할 것이다.
금일 해외 축구 아탈란타 대 AC몬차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아탈란타는 지난 주말 홈 경기에서 베로나를 완파했다. 전반에 루크먼의 두 골을 비롯해 이미 5골을 뽑아내는 화력으로 완승했다. 나란히 멀티골을 기록한 루크먼과 마테오 레테기 외에도 때에 케텔라에르와 데룬의 공격 가담도 인상적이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세리에 우승 경쟁을 할 준비를 마쳤다. 대단한 경쟁자들을 모두 이적시키며 팀 측면 공격을 이끌고 있는 자파코스타는 매 경기 상대 측면을 돌파로 넘어서고 있다. 원정팀 몬차는 지난 홈경기에서 승격팀인 베네치아 상대로 승점 1점 추가에 그쳤다. 베로나 원정 승리 이후 나선 홈경기였기에 연승을 노렸는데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고 여전히 강등권에 머물러 있다. 때문에 승점 획득이 필요하고 우승을 노리는 강팀 상대로 원정에서 무리하지 않고 경기를 운영할 것이다. 아탈란타의 승리를 본다. 페시나의 중원 수비 가담이 있는 원정팀이지만 그의 볼란치 파트너인 본도가 징계로 결장하기에 풀핏의 경기력을 보여주기 어렵다. 데룬과 에데르송, 파살리치 등이 공격 전개를 이끌어가며 분위기를 주도할 것이고 레테기와 루크먼이 해결할 아탈란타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해외 축구 유벤투스 대 파르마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유벤투스는 난타전을 펼쳤던 인테르 원정에서 승점 1점을 따냈다. 8골을 주고받은 경기였는데 벤치에서 교체로 들어온 케난 일디즈의 멀티골이 결정적이었다. 득점왕을 노리는 블라호비치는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나와 다시 한 골을 보탰고 콘세이상과 웨아 등 측면 공격수들의 침투도 위협적이었다. 원정팀 파르마는 최근 무승이 길어지고 있다. 지난 시즌 세리에 B 최고의 팀이었기에 승격 이후로도 중위권 안착을 기대했는데 하위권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그 와중에 이번 라운드 원정에서는 강팀을 상대해야 한다. 데니스 맨과 엔지보니, 칸첼리에리 등 공격수들부터 전방 압박을 하며 실점을 피하려 할 것이다. 유벤투스의 승리를 본다. 파르마는 팀의 에이스인 데니스 맨을 앞세운 역습이 위력적이다. 그러나 베르나베와 에르나니 등 중앙조합이 기대만큼 수비라인 보호를 하지 못하고 있다. 로카텔리와 파지올리의 중원 장악 속에 분위기를 주도할 것이고 블라호비치가 확실한 마무리를 해줄 홈팀이 승리할 것이다. 많은 분들께서 픽은 어디에서 주냐고 물어보시는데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됩니다. 토토는 늘 말씀드리지만 조합이 제일 중요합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같이 대박납시다. 절대 손해보시면서 토토하지 마세요.